안녕하세요, 멜맘입니다. 아, 일주일 동안 잘 살아봤고 어, 이번 주에는 지출이 아주 많았습니다. 다른 저축은 당분간은 못할 것 같고 최대한 그동안 썼던 마이너스 됐던 카드값을 좀 갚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주 남은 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에 만 팔천 원. 이제 없어요. 없고 비상금 병원비도 써가지고 이렇게 이만 원 남았습니다. 병원비는 다음 주에 예산 정리하면서 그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동전도 남아있었습니다. 동전 있나? <laughs> 동전도 오백 원 남아있네요. 이번 주에 어, 어떻게 썼는지부터 일단 <laughs> 보여드릴게요. 가계부. 짜잔. 가계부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월요일에 로또랑 복권 만 원 이렇게 썼습니다. 너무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회사가 강하기 때문에 로또를 사고, 그리고 화요일에는 아침 먹을 것들 장을 한번 봤고요. 그리고 수요일 날은 계란이랑, 첫째가 요즘 초등학교 사이에서 다꾸 다이어리 꾸미기가 유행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다꾸 재료를 사고, 또 첫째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첫째가 갑자기 조퇴를 하고 막 아프고 막 이러면서 아, 이날도 부모님이 대신 병원에 가주셨고요. 금요일 날은 장을 한 번 더 봤습니다. 그러니까 애기가 목감기 걸려서 밥을 잘 못 먹고 이래가지고 최대한 애기가 좋아하는 걸로 해주느라고 장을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십일 일 밤부터, 금요일 밤부터 열이 안 나기 시작해가지고 다행히 이날 첫째는 원래 친구랑 놀러 간다고 했었고 둘째는 저랑 이제 뮤지컬을 보러 가기로 한 날인데 다행히 첫째가 괜찮아서 첫째는 이제 놀러 가고 둘째는 저랑 이제 뮤지컬을 보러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저희 첫, 둘째 생일이어가지고 운동화 한 켤레 사줬고요. 그리고 이제 첫째 병원을 한 번 더 갔다 오면서 병원비랑 약국, 이제 혹시나 비상약들을 좀 더 샀어요. 그래서 약국에서 이만 사천팔백 원을 썼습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아울렛에 갔어요. 이제 부모님도 이제 둘째 생일 선물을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아이도 옷도 사주시고 점심도 사주셔가지고 제가 머리띠, 그 다음에 요거 티니핑 팔찌는 뮤지컬 보러 가면서 썼고요. 그리고 너무 더워가지고 이날 도저히 어, 대중교통을 타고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날이었어요, 오전에. 그래서 왕복 택시 이렇게 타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사주, 어, 생각보다 금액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엄마가 원피스를 하나 보셨는데 요거는 제가 구매를 해드렸어요, 대신에.
그리고 일요일날 헌금 똑같이 칠천 원 내고 장을 한 번 더 갔습니다. 그 이번 주에 마이너스 된 이유가 저번에 제가 삼십만 오천 원을 가지고 이불을 사러 갔잖아요. 근데 거의 삼십구만 원 돈이 나오더라고요. 그 돈이랑 이제 엄마 원피스 샀던 돈 해가지고 이제 제가 계좌에 있던 이런 거 저런 거 다 끌고 모아가지고 썼고, 그리고 또 모자른 돈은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카드값 십사만 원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언제까지냐면 팔월, 아, 칠월 말까지 십사만 원을 모아야 돼요. 좀 빠듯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비상금을 뺄까 아니면 저축에 있는 돈을 뺄까 하다가 어차피 저축에 있는 돈을 빼도 이 돈으로 저축을 할 거고, 그래서 그냥 카드값 항목을 하나 만들었어요. 십사만 원. 그래서 일단 만 팔천 원 먼저 넣어줄게요. 만 팔천 원. 십사만 원에서 만 팔천 원. 이제 남은 돈은 십이만 이천 원이 남았습니다. 네, 당분간은 카드값 갚기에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카드값. 아, 카드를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게 맞을까요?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예산을 한번 짜볼게요. 이게 예산을 타이트하게 짜도 결국에는 또 그러면 거기에 부족해가지고 막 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넉넉하게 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예산을 가지고 왔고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음 주가 되면은 월급을 타는 날입니다. 어, 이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아, 이십이만 칠천 원. 이번 주 예산 이십이만 칠천 원. 아, 드디어 이제 다음 주에는 예산을 많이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드디어 월급이 나오고. 아, 근데 또 모르겠어요. 사장님이 어, 이번 달 매출이 막 계속 이러셔가지고, 아, 다행히 이제 민생지원금이 나오잖아요. 그럼 저는 이제 그걸로 학원비를 계속 결제할 거여서 학원비 나가려고 했던 돈들은 다 저축을 해줄 생각입니다. 예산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평일에는 삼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에는 저 돈 잘 안 써요. 그리고 토요일에는 제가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제 저 애기들은 친구한테 맡기고 저는 지인을 만나러 갈 거여서 오만 원. 어, 비투비를 좋아하는, 같이 좋아하는 팬덤명이 멜로디인데 멜로디를 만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최애인 은강이가 맛집이라고 했던 곳을 탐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 일요일은 헌금 칠천 원. 다행히 제가 저번 주에는, 저번 주에 식비를 많이 써가지고 이번 주에는 십만 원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십만 원.
아, 이 속지도 다 갈라지고 난리 났습니다. 십만 원 비상금은, 왜냐면 제가 친구한테 맡기는데 친구네 집이 좀 역에서 좀 멀어가지고 아마 또 택시를 타게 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만 원은, 이만 원은 비상금으로 넣어두고 이만 원은, 나머지 이만 원은 이제 이 카드값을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돈 쓰는 일만 생겨요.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각각 목조저축에 이십만 원씩 넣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돈으로 이제 수영복을 이제 여름 휴가니까 수영복을 좀 사려고 해요. 제 거랑 아이들 거 이렇게 사고 아쿠아슈즈 사고 물총 사고, 그래서 제 항목에 있는 목조저축을 다 빼서 그거를 사려고 합니다. 원래는 아이들 건 아이들 거, 제 건 제 거에서 뺄까 하다가 또 아이들은 쓸 일이 많으니까 아이들 거에서 빼지 않고, 저는 그렇게 막 평소에 뭘 많이 그렇게 사지는 않아서 그래서 그냥 제 항목에서 빼주기로 했습니다. 남은 이만 원도 카드가 네, 저축을 해줄게요. 이만 원 넣어주고 십만 이천 원. 이대로라면은 이제 남은 병원비도 넣을 수 있고, 그쵸? 남은 병원비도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십만 이천 원 더 갚는 걸로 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제 저축할 게 많이 없으니까 금방 영상이 끝났네요. <laughs> 카드값 열심히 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값 안녕. 카드값, 아, 저 카드값 생길 줄 몰랐는데 역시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럼 안녕.